저는 SPC 커피앤웍스의 커스텀 로스팅을 담당하는 엘 로스트웍스 김기윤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퍼스트 아카데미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육 강사부 조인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로스터리 앤 브루잉바 핸섬 로스팅 커피 대표 박채민입니다.
최초로 시도된 방식이어서 굉장히 저도 관심이 가게 됐고,
듣자마자 너무 참신해서 이건 꼭 해봐야겠다 생각을 했었고요.
호랑이 로고가 들어간 트로피가 인스타에 공개된 후로 동시에 마음가짐도 달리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로스팅하는 데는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됐는데 처음 다뤄보는 생두들이다 보니까 이제 대회 측에서 제시해준 아그트론에 맞추되 이제 또 로스팅 defect도 없어야 되고 그런 프로파일 설계하는 데 시간이 조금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로스팅 같은 경우는 알마씨엘로 측에서 제공한 아그트론 수치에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을 했고요. 그리고 커핑 연습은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. 근데 챌린지컵을 준비하면서 slurping의 방식이 좀 중요하다는 걸 느꼈고, slurping을 정확하게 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
네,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생두별로 컵 노트가 나와 있잖아요. 네, 최대한 알마씨엘로 분들이 느꼈던 컵 노트를 따라가기 위해서 내가 sensory 할 때 의식의 흐름을 가져야겠다라고 좀 시뮬레이션 했던 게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품목명 5문제가 15개의 품목 종류 중에 어떤 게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15개 특징 하나하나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알마씨엘로 홈페이지에서 대회 빈의 컵 노트들을 하나하나 잘 파악하고 맞춰가면서 다 하나하나씩 파악해 나간 것 같습니다.
확실히 기억하고 있는 콩을 먹고 뭐 배제를 하거나 아니면은 아, 이 콩이 아직 안 나왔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인지를 하고 있었고, 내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고 굉장히 빨리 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이 와서 아로마 체크보다는 저는 flavor로 그냥 구분하는 걸로 그냥 했습니다.
너무 정석적인 커핑대로 시뮬레이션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진짜 부족하더라고요. 연습할 때도 컵 노트 보면서 커피 보고 맛보고 컵 노트 보고 커피 맛보고 이렇게 해서 연습을 했던 게 조금 더 그 부담감 있는 대회 속에서도 정답을 맞출 수 있던 계기가 됐지 않을까 <laughs> 합니다.
당연한 얘기겠지만 커핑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. 대회 주최 측에서 뭘 원하는지를 잘 파악해야 하는데 이번 챌린지컵은 커핑 수행 능력이 꽤나 중요한 비중을 차지했다고 생각합니다.
제 주변의 모든 커피 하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구하지 못했던 생두를 구해주신 친구분들이나 집에서 혼자 예민하게 커핑할 때 도와줬던 남자친구, 그리고 저희 학원 강사님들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겸손하고 열심히 하는 바리스타가 되겠습니다.
첫 번째, 챌린지컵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게 돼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여자친구가 옆에서 많이 서포트해주고 대회 참여도 안 하지만 커핑도 같이 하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줬던 것 같습니다. 여자친구한테 가장 감사합니다.
일단 이렇게 힘든 시기에도 이런 새로운 방식이고 안전한 대회가 열린 거에 너무 감사드리고, 거기서 또 제가 1등 트로피를 받게 된 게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기억에 남을 것 같고, 앞으로도 이런 방식의 대회들이 많아지면은 다른 커피하는 모든 사람들이 더 즐겁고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